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모델링 팩은 기본적으로 피부를 좀 진정시키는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팩이죠. 근데 이제 모델링 팩 자체에 그냥 모델링 팩해서 팔면 잘 안 팔리니까 제조사들도 그거에 각각의 기능들을 조금씩 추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콜라겐을 첨가했다. 그러면 콜라겐에 대해서 상상하는 거는 탄력이잖아요. 어, 근데 뭐 콜라겐이 피부 안에서 생겨야지 되는데 콜라겐이 들어있는 팩을 한다고 해서 사실 피부의 탄력이 좋아질 리는 없긴 하죠. 음, 비타민은 조금 낫긴 합니다. 자, 비타민은 우리가 미백을 위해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음, 영양분인데, 비타민을 피부에 도포하는 것, 비타민 관리 혹은 비타민이 들어있는 화장품은 장기적으로 사용하면 미백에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모델링 팩에 비타민을 넣는다라면 콜라겐을 넣는 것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논리적으로는 봤을 때 어, 미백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어느 정도의 생각은 할 수가 있습니다. 효과는 차치하고 나서라도요. 근데 지금 이제 질문자님께서 주신 질문이 여드름의 붉은 자국, 흉터 때문에 모델링 팩을 한다는데, 하, 제가 먼저 드는 생각은 아, 과연 흉터가 이 모델링 팩에 의해서 좋아질 수 있느냐, 그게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콜라겐 모델링 팩을 하면 좋아지냐, 비타민 모델링 팩을 하면 여드름 흉터가 좋아지냐가 아니고, 사실 흉터 자체는 모델링 팩을 한다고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만약에 현재 염증성 여드름이 있고 피부를 진정시킬 필요성이 있다면, 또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붉다면 그거엔 약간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어떤 모델링 팩 자체가 여드름 흉터를 호전시킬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먼저 좀 하시고요. 흉터는 결국 없애려면 레이저 치료밖에 없긴 합니다. 레이저 치료나 뭐 서브시전, 재생인자 주사하는 등등의 방법을 사용해서 좋아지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닥터윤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